안녕하세요. 오늘은 노트북이나 아이패드의 사용성을 향상할 수 있는 TobenONE의 스탠드형 허브인 UDS 공삼일 Portable Docking Station Stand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런 제품에 대해 고민 중이셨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TobenONE에서 제공받아 약 한 달 동안 사용해 본 것입니다. 제품을 제공받았지만 영상 제작에 대한 지침이 없어서 평소와 같은 방식으로 제 생각을 솔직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 특히 맥북을 사용하게 되면 꼭 필요한 게 유에스비 허브입니다. 엠원 들어오면서 포트가 많아졌다고 해도 늘 아쉬운 부분이죠. 그리고 노트북을 사용하면 꼭 필요한 게 스탠드입니다. 이건 사용해 보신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노트북 스탠드를 한번 사용하고 나면 이거 스탠드 없이는 이거 목이 아파서 사용할 때 힘들게 되죠. 여기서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자 목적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노트북 스탠드와 유에스비 허브를 하나로 합친 제품인 거죠. 그럼 unboxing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스 디자인은 굉장히 심플하며 트렌드를 반영한 흰색 바탕에 제품 사진이 포함된 형태입니다. 사진이 좀 더 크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박스 뒷면에는 제품의 주요 특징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유에스비 포트, 포케이 육십 헤르츠 지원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그리고 일 기가 이더넷 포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디 삼 점 영을 지원하며 박스에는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백 와트 입력에 노트북 충전은 최대 팔십칠 와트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제 노트북에서 실제 측정해 본 결과 약 팔십 와트 정도로 충전이 가능했습니다. 이는 뭐 웬만한 노트북을 사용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다고 생각되네요. 박스는 깔끔하지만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닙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회사 카드와 함께 유에스비-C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제품과 피씨를 연결하는 케이블인데 이거 마치 중국에서 구매한 케이블처럼 뭐 포장된 것을 그대로 넣어둔 이유는 이해가 되지 않네요. 전반적으로 제품에 대한 기대감을 확 낮추는 느낌이 듭니다. 실제 제품은 어, 묵직합니다. 케이블에서 받은 실망감과는 다르게 제품 자체는 정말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단단한 느낌이 듭니다. 이 뒤쪽을 보면 이렇게 스탠드 하단에 유에스비 허브가 장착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별도의 유에스비-C 포트가 없이 유에스비-A 포트만 있는 게 아쉽지만 에이치디엠아이와 이더넷 포트가 필요한 분들에겐 아주 좋은 구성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스탠드 조절은 아주 빡빡한 것 같습니다. 다른 방법이 있는 것인지는 모르겠네요. 이거 뒤져보니 다른 조절 버튼은 없는 것 같습니다. 힘으로 조절해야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 높이 조절의 빡빡함은 불편할 수 있지만 제품의 고정이란 측면에선 안정성이 높아지는 것이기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 경우 집에서만 사용해 한번 세팅하면 조절할 일이 없어 불편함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거 들고 자주 이동하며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빡빡함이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 이 유에스비 허브는 분리가 가능합니다. 필요에 따라 분리해 허브만 들고 다닐 수 있는데 이거 아주 매력적이네요. 스탠드까지 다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니 정말 편리합니다. 연결 부위는 볼이 눌러 들어가는 구조라 결합과 분리가 아주 쉽게 됩니다. 어, 근데 이거 회전하는 부분이 고정되지 않네요. 이게 휙휙 돌아가니 이동 시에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노트북이 닿는 면과 책상에 닿는 면에 모두 깔끔한 실리콘 같은 재질로 처리가 되어 있어 이거 밀리지 않습니다. 이제부터 유에스비 허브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허브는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어 사용 시 따뜻함을 <laughs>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작은 허브에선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제가 사용하는 칼디짓 소독도 마찬가지로 발열이 있습니다. 순서대로 전원용 유에스비-C와 피씨 연결용 유에스비-C 포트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피씨용 전원은 최대 팔십칠 와트를 지원합니다. 그 옆에는 포케이 육십 헤르츠를 지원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와 오 기가 지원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기가를 지원하는 이더넷 단자가 있네요. 제 환경에서는 이더넷을 테스트할 수 없어 지속적인 확인이 어려웠지만 초기 연결 시에는 정상적으로 잘 작동했습니다. 그 외의 부분들은 대체로 문제가 없죠. 에이치디엠아이는 한 달 동안 계속 연결해 사용했지만 오류 없이 잘 작동했습니다. 유에스비 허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마도 유에스비 단자의 속도와 안정성일 것입니다. 삼성 에스에스디 티 파이브를 맥북에 직접 연결한 것과 TobenONE의 유에스비-C to 유에스비-A 어댑터를 사용해 연결한 것 사이에는 아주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속도는 거의 비슷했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한 달 동안 TobenONE에 연결해 영상을 편집해도 큰 문제가 없어 신뢰성 면에서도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사실 최근에 나오는 유에스비 허브는 뭐 초기 불량이 없다면 특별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정도로 기술이 발전한 것 같습니다. 주요 문제는 부하가 걸린 지속적인 사용 시 연결성과 속도 정도일 겁니다. 이 제품 역시 이런 부분을 잘 컨트롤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역시 분리 가능한 유에스비 허브가 장착된 스탠드죠. 필요할 때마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기능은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기본 스탠드는 정말 튼튼하고 안정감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단점도 아주 명확합니다. 어떻게 보면 요즘 시대에 맞지 않는 포트만 구비하고 있어 이거 사용성 면에서 의아함을 갖게 됩니다. 특히 연결해 사용할 수 있는 유에스비-C 포트가 하나도 없다는 것은 아쉽습니다. 하지만 착탈식 유에스비 허브인 만큼 앞으로 다양한 포트를 내장한 기기를 추가한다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홈페이지에 이러한 옵션이 아직 없는 것 같은데 빨리 추가해 사용자들이 원하는 사양을 선택해서 구매할 수 있다면 더욱 좋을 것 같네요. 또 다른 단점은 스탠드 높이입니다. 물론 상판의 각도를 높이면 되지만 전 피씨의 키보드도 함께 사용하기에 너무 심하게 꺾이는 것을 싫어하는데 이렇게 사용 시 높이가 낮아 아쉽더군요. 이런 형태의 스탠드들이 가진 한계일 수 있으나 조금 더 높았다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상판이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기능은 있지만 고정할 수 있는 기능이 없어서 이동 중에 상판이 돌아가서 놀랄 수 있습니다. 물론 무게가 눌리지 않으면 돌아가지 않는데 노트북 올려진 상태에서 이동 시 깜짝 놀랐습니다. 이걸 고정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노트북 스탠드와 유에스비 허브가 결합된 TobenONE의 UDS 공삼일 Portable Docking Station Stand를 소개하였습니다. 이런 스탠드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구매 대상으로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